공사비도 줄이고 난방비도 절반으로 줄이고 싶으신가요? 최근 건축주들 사이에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ALC 주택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건축 자재가 그렇듯 장단점은 분명 존재하죠. 실질적인 장점부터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ALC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ALC는 경량 기포 콘크리트라고 하는데요. 일반 콘크리트와 달리 내부에 수많은 미세기포가 들어있어 무게가 훨씬 가볍습니다. 1920년대 스웨덴에서 처음 개발되어 1929년 특허를 받았고요. 이후 유럽과 일본을 거쳐 지금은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주요 건축자재입니다. 제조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규석과 석회 같은 주재료에 알루미늄 분말을 섞습니다. 그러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미세한 기포가 무수히 발생하죠. 이렇게 가벼워진 콘크리트를 틀에 부어 굳힌 뒤 원하는 크기로 절단하고요. 마지막으로 고압 증기로 쪄내면 강도와 내구성이 극대화되면서 ALC가 완성됩니다. 철근 콘크리트보다 ALC를 선택하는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수한 단열 성능. ALC 내부에 80%의 공기층이 있어 자재 자체가 단열재 역할을 합니다. 미세 기포 구조 덕분에 겨울철 난방비를 최고 15에서 20%까지 절약할 수 있으며 방음 성능도 뛰어나죠. 둘째, 공사기간 단축과 비용 절감 효과. ALC 자체가 구조재이면서 동시에 단열재입니다. 별도의 단열재 시공이 필요 없어 공정이 간소화되고 공사기간과 비용이 함께 줄어듭니다. 셋째, 뛰어난 내화성 및 친환경성. 석회 시멘트 기반이라 불에 잘 타지 않고 유독가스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재활용이 가능해 친환경 건축 자재로도 주목받고 있죠. 넷째, 시공 및 가공의 용이성. 일반 콘크리트보다 4분의 1 정도 가볍고 다양한 형태로 가공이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운반과 설치가 쉽고 구멍을 내거나 잘라내는 작업이 용이하죠. 다섯째, 습기 조절 능력. 내부 공기층으로 인해 적절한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죠. ALC는 장점이 많지만 자재 특성상 시공 관리가 까다로운데요. 꼼꼼하게 체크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첫째, 습기에 매우 민감. ALC는 물 흡수율이 높아 습기에 취약합니다. 현장에서 비를 맞거나 습기에 노출되면 강도가 약해지고 단열 성능이 떨어지죠. 철저한 자재 관리와 방수 처리가 필수입니다. 둘째, 충격에 약한 표면. 표면이 비교적 부드러워 외부 충격에 손상되기 쉽습니다. 보강 작업이나 표면 처리가 필요할 수 있어 추가 비용과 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마감재 선택의 제약. ALC는 습기를 배출하는 통기성이 중요합니다. 실크 벽지처럼 통기성 없는 마감재는 곰팡이를 유발할 수 있어 사용이 어렵죠. 종이벽지나 페인트처럼 숨쉬는 마감재를 선택해야 합니다. 넷째, 전문 시공팀 필수. 일반 콘크리트와 다른 특성 때문에 특별한 기술과 장비 그리고 전문 지식을 가진 시공팀이 필요합니다. 자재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시공 능력이 결과를 좌우합니다. 다섯째, 저층 구조의 적합. 구조체로 사용 가능하지만 높이 제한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2층까지는 구조가 가능하지만 그 이상의 고층 건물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더 적합합니다.
마감재와 시공 조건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ALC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보다 확실히 저렴합니다. 평당가로 따지면 ALC는 500만원에서 700만원대, 철근 콘크리트는 650만원에서 1000만원 이상으로 형성되고 있죠. 왜 저렴한 걸까요? ALC는 구조체와 단열재를 한 번에 해결하기 때문에 별도의 단열 공정이 생략됩니다. 공사기간이 짧아지니 당연히 인건비와 공사비가 함께 줄어드는 것이죠. ALC는 뛰어난 단열과 가성비라는 명확한 장점이 있지만 습기에 약하고 시공 품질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지는 자재입니다. ALC 주택을 제대로 짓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방수와 습기 관리입니다. 기초부터 지붕, 외벽까지 습기 관리 계획을 꼼꼼히 확인해야 하고요. 환기 시스템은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둘째, 경험 많은 시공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ALC 시공 경험이 풍부한 업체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아무리 좋은 자재라도 시공이 잘못되면 무용지물입니다. 이 두 가지를 지키면 ALC로 지은 집에 만족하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